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십일 년도 군정 주요 업무 추진계획 보고 정책건을 상정합니다. 오늘은 농업정책과 산림소득과 순으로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농업정책과장 나오셔서 소관 업무에 대하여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농업정책과장 임영택입니다. 농업정책과 소관 주요 업무 추진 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일반 현황은 보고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백구십오 쪽 행정사무감사 결과 처리 현황입니다. 시정건수 한 건으로 완결하였습니다. 자연 속의 포장재 개선 방안으로 공동브랜드 포장, 포장재 제작 지원 시 상표의 사용 승인 절차를 철저히 준수하고 특, 상, 보통으로 구분 표기하는 공동브랜드 포장재 사용 요령을 지속적으로 교육하겠으며 자연 속의 포장재와 일반 개인 포장재 혼용 사용 및 작가 선별로 인한 혼입 출하 단속을 강화하겠습니다. 다음은 주요 업무 추진 계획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백구십구 쪽 읍면 특성화 사업으로 농업 생산 기반 구축입니다. 읍면별 지역 특성에 맞는 소득 작목 육성으로 농업 생산 기반을 구축하기 위한 사업으로서 추진 계획은 금년도부터는 농업발전 이 단계 계획을 추진하기 위하여 재배 면적 증가에 따른 고부가가치 창출을 위한 가공, 저장시설 지원에 중점을 두겠으며 기존 성과 유지에 필요한 생산 단계 지원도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백 쪽 친환경 농업 육성입니다. 친환경 농업을 통한 안전한 녹색 성장 농업 육성을 위한 사업으로 추진 계획으로는 광역 친환경 농업단지 천이백 헥타 조성을 위한 기반 마련과 친환경 농업단지 조성 천오백구십 헥타, 친환경 농산물 인증 지원 사업 팔백 헥타 등 규모와 집단화되어 있는 친환경 농업단지를 조성하고 소비지 유통기반 구축을 위한 농산물 직거래 활성화와 대도시 주민과의 자매 결연 등을 통한 고정 고객 확보에 노력하겠으며 백이십오 개 교에 대한 친환경 농산물 식재료 지원과 사백칠 개소의 마을 경로당에 공동급식을 위한 친환경 쌀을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백일 쪽 식량작물 농업생산 기반 지원입니다. 친환경 농업 직불제 천팔백오십 헥타, 쌀 소득 등 직불제 오천구백삼십팔 헥타 등 직불금 지원으로 식량작물 재배 농가의 경영 안정을 도모하겠으며, 토양개량제 공급 사천백오십팔 톤, 유기질 비료 이만 삼백삼십이 톤, 못자리 상토 오천백사십일 헥타 지원으로 친환경 농업의 근간인 흙 살리기를 전개하겠습니다. 다음은 이백이 쪽 원예작물 생산 기반 구축입니다. 시설원예 생산 기반을 구축하여 고품질 안전농산물 생산 등 생산성 향상과 농업 경쟁력 강화를 위한 사업으로 시설원예 품질 개선 사업 이 점 일 헥타, 천적 원예작물 해충방제 십팔 헥타, 지역 난방시설 지원 일 점 오 헥타, 목재 펠릿 난방 지원 오 점 오 헥타 등 총 육 개 사업에 육십오억 삼천팔백만 원의 사업비로 원예작물 생산 기반을 구축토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백삼 쪽 농가소득원 다-, 다양화 지원입니다. 농산물의 시장 개발 확대와 기후변화 등 농업 환경이 급격히 변화함에 따라 농업인의 소득을 다양화하기 위한 사업으로 한계농지 약용작물 생산지원사업 이백이십오 헥타, 원예 브랜드 육성 일 개 사업, 원예작물 소규모 지원사업 이백이십 헥타, 논소득 기반 다양화 사업 이백오십오 헥타 등 총 사 개 사업에 사십오억 칠천오백만 원 사업비로 농가 소득원의 다양화를 도모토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백사 쪽 명품 한우 생산 사업입니다. 한우 개량과 우수한 송아지 생산 기반을 조성하기 위한 사업으로서 송아지 생산 안정제 이천사백구십구 두, 쇠고기 이력 추적제 사천칠백삼십사 두, 조사료 제조 및 운송비 이만 삼천백 톤, 조사료 생산 기계장비 지원 사 개소, 사료작물 재배 종자대 지원 천삼백이십사 헥타 등 총 삼십억 팔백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 추진할 계획입니다. 다음은 이백오 쪽 쾌적한 양돈 사육 환경 조성 사업입니다. 친환경 고품질 안전 돼지고기 생산과 양돈 산업의 경쟁력을 제고하기 위한 사업으로 친환경 축산물 인증비 지원 칠십오, 악취 억제 제품 공급 이십 톤, 액비 저장조 설치 십삼 기, 가축 분뇨 처리시설 설치 십 개소, 액비 살포 오백십 헥타 등의 사업에 대하여 총 오억 육천칠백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백육 쪽 가축방역 사업입니다. 가축 전염병 발생 방지로 양축농가의 경제적 손실을 예방하고 안전하고 위생적인 축산물 공급 기반을 구축하기 위한 사업으로 추진 계획은 전국 일제소독을 위하여 이십오 개의 방제단을 운영하겠으며 예방주사 및 기생충 구제 이백이십만 두, 소 브루셀라 채혈 구천팔백칠십 두, 돼지 서코바이러스 백신 지원 오만 오천 두 등의 사업에 총 사억 구천사백여만 원을 지원하여 추진하겠습니다. 아울러 구제역 및 에이아이 등 악성 가축질병 예방대책 및 방역 활동을 강화하여 축산농가 피해 방지 및 안전축산물을 생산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음은 이백칠 쪽 팜에리아 시스템 운영입니다. 생산자에게는 농산물에 대한 경쟁력을, 소비자에게는 신뢰를 주어 농가의 소득 향상을 도모하기 위하여 판매 목표액 이십억 원을 달성, 달성토록 추진하겠습니다. 주요 추진 계획으로 농가별 생산 이력 관리를 위하여 영농일지 자료 수집 및 생산 이력 북번호 스티커를 제작 배부하겠으며 시스템의 디자인 개선 등 유지, 유지 보수 관리를 철저히 하고 인터넷 줄광고, 홍보물 제작 발송, 에스엠에스 발송 등 화순 농특산물 홍보 활동을 적극적으로 전개하겠습니다. 다음은 이백팔 쪽 농산물 저장 가공시설 확충입니다. 영농조직화단체 저온저장고 및 소형 저온저장고 설치 사업으로 농산물의 상품성을 향상하겠으며 동면 농공단지 내 냉동 가공업체 해썹시설 및 전통식품 뽕역 가공시설 설치 사업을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사업이 기완료된 가공시설에 대해서도 내실 있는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사후관리를 철저히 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이백구 쪽 농특산물 유통회사, 유통회사 설립 및 운영입니다. 농특산물 유통회사는 현재까지 육십육억 원의 자본금을 확보하였고 이천십일 년에는 삼십사억 원을 추가 조성하여 총 백억 원의 자본금액으로 유통기반을 구축하겠으며 새송이버섯, 토마토, 밤 등의 판로 확장을 통해 수출 목표액 십이억 원을 달성하겠으며 금년도 총 매출은 사백억 원을 목표로 매진하겠습니다. 또한 소규모 농산물에 대한 수집 및 저장, 가공, 판매를 실시하고 농산품에 대한 판로 개척을 위해 자연 속의 푸드마켓을 증설하겠으며 친환경 학교급식, 지역 특산품 확대, 품목의 다양화 등 새로운 상품 개발을 통해 화순 농특산물의 판로를 확장해 나가겠습니다.
다음은 이백십 쪽 농특산물 유통센터 조성사업입니다. 전문화, 규모화된 유통 관련 인프라 구축으로 농산물 고부가 가치화를 위하여 능주면 만수리 일원에 추진하는 사업으로 추진 계획으로는 에이피씨 건립 사업비 사십구억 원을 확보하여 현재 사업 대상 부지의 계획관리지역으로 변경을 추진 중에 있으며 이후 실시 설계 및 인허가, 공사 입찰 및 착공 등 일정에 따라 차질 없이 추진하여 지역 보유 농특산물의 통합적인 활용과 효율화로 유통 교섭력을 확보, 확보하고 일 차 산업의 농업을 이, 삼 차 산업으로 발전시켜 고용 창출 및 국민소득 증대에 기여토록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백십일 쪽 농어촌 뉴타운 조성사업입니다. 농업 농촌의 성장을 주도할 이십오 세 이상 오십오 세 이하의 젊은 농업 승계 인력을 육성하고 농업의 경쟁력 제고 및 살맛나는 농촌 조성을 위해 추진하는 사업으로 추진 계획으로는 현재 실시 설계 적격자가 선정되어 실시 설계 중에 있으며 사업의 조기 완공을 위해 우선 시공군 인허가 절차를 이행하여 조성이 착공하였으며 입주자 모집계획 수립 및 공고, 입주 대상자 선정, 분양 임대계약 체결, 입주자별 맞춤형 영농교육 실시 등 추진 일정에 따라 차질 없이 추진하여 도시의 젊은 인력을 농촌에 유치하여 지역 농산업의 핵심 인력으로 양성, 양성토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